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2026년 1월 20일 오전 9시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입니다. 현재 동해상으로 하층 저압성 소용돌이가 발달하며 주변으로 발달한 하층운이 강원도 동해안으로 접안하여 약한 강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서해상 해기차에 의한 적운열이 시간당 50km의 속도로 남진하여 일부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중부에서 상층운이 시간당 140km의 속도로 동진하여 우리나라 대부분 지역에 영향을 주고 있으며, 서해 남부 해상의 다층운대가 시간당 70km의 속도로 동진하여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서해 중부 해상과 동해상, 제주도 부근 해상에서 강수 에코가 탐지되고 있습니다. 바람, 시정, 운저고도 실황입니다. 현재 바람은 대부분 해안 및 해상에서 풍속 30노트 내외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의 시정은 10km 이상, 운저고도 3000피트 이상으로 보여지고 있으나 현재 구름대가 있는 서해상과 동해상에서는 운저고도 1500피트 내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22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동해상에 눈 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오늘 오전에는 강원 남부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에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눈 또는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 시정 5km 미만 저시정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오늘 내륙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으나 대부분 해상에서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착빙 및 난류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대부분 해상 1000에서 7000피트 고도에 보통 착빙이 있겠고, 오늘 오전에는 제주도와 부근 해상 7000피트 이상의 고도에 보통 착빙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전에서 오후 사이 제주도와 남해상에 보통에서 심한 정도의 난류가 있겠고, 오늘 오전에는 동쪽 지역과 남쪽 지방에도 보통에서 심한 정도의 난류가 있겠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윈템 및 구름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서해상에는 2500피트 내외에, 동해상에는 5000피트 내외까지 구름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남해상에는 오전에는 10,000피트 내외 구름이 있다가 밤에는 점차 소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21일 위험기상 정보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 오전부터 광주, 전남 중부 내륙, 전북 남부 내륙에 눈이 내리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에 이어 내일도 대부분 해안 및 해상에 풍속 30노트 내외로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1월 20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